자, 그 다음에 가서 식신격. 예, 식신. 좋은 거예요. 식신은. 예, 기역에서 식신은 천연적인 의식주의 혜택을 하면 평생의 의식주 걱정이 없다. 부모 혜택도 있다. 예, 그 다음에 리을에 가서 식신은 수성이라고도 하는데 이는 식신이 호랑이가 되는 편관을 제어하여 버림으로 예, 수명이 길게 이어나가는 것이 된다는 거죠. 예. 그 다음 비읍에 가서 식신이 충을 만나면 그 화가 대단한데 목화식신과 금속식신은 다소 수월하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예요. 책에서는 그때가 좋, 좋을 수도 있다는데 좋은 건 아니에요. 예, 이렇게 금수식신이라는 것은 금일주의 수식신을 쓴다는 거죠. 예, 그렇게 <clears throat> 경일주의 해월을 쓰고 해월이죠. 식신이니까. 예, 그 다음에 신일주의 자예요. 예, 경일자, 신, 예, 경일해, 신일자가 이럴 경우인데, 자, 갑이 사를 쓰고, 그 다음에 을이 오를 쓸 경우인데, 자, 요 경우에도 급수가 있다 할게요. 이때도, 예, 남자의 경우에는 뭐냐면 음, 음의 속성을 많이 두드러진 식신이 최고 많이 받고, 예, 보통 뭐, 이게 탁을 안 만나면 오백억, 천억씩 받아요. 예, 좋겠죠. 예, 그 다음에, 예, 반쯤 뭐냐면은 이제 쓰는 것이 이게 이 등식이다. 이 등. 예, 음에 속하는 놈들이죠. 그죠? 요 놈은 뭐예요? 양에 손에 속하고, 요는 음에 속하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삼이에요. 그 등급으로 치면. 자, 그런데 운에서 만약에 사가 오거나, 예, 오가 와서 이거 충하면, 예, 예, 물론 상관격일 때도 마찬가지로 금수 상관격, 금수 상관격들은 그, 이게 금수로 치우쳐 있는데 화가 와서 조후적인 대음양이 깔려 있으므로 그 해가 적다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안 그래요. 예, 실제로는. 실제로는 상당히 그 고충스러운 과정을 많이 거치고 수습하거나 매듭 짓는다. 이렇게 보세요. 예. 이게 텍스트를 보시다가 헷갈릴 수 있는 겁니다. 실, 실관을 할 때. 자, 그 다음에 지읒에 내려가서 여자는 식신의 공망, 충, 파, 형이 없고 편인에 의해 파극되어 있지 않으면 현량하고 사회적으로 출세하는 자식을 만난다. 자, 공망하여 있으면 그 용도를 잃어버림이니 외국을 나가든지, 예, 먼 곳에 있어서 자식의 역할을 하지 못한다. 예, 충은 반드시 뭐예요? 떨어져 산다. 뜻이 되겠죠, 그죠? 예.